이천삼백 플러스? 야, 이 호크아이야, 너 이천 점이잖아. 너 죽을래? 외국인이야? 노말로 내려가. 꺼져, 이. 어? <laughs> 뭐, 뭐라고요? 사막 카드 갑시다. 사막 카드. 아, 카드 클겸. 전투력을 몇 점 잡고 갈까? 이천삼백 플러스? 야, 이 호크아이야, 너 이천 점이잖아. 너 죽을래? 외국인이야? 노말로 내려가. 꺼져, 이. 어? <laughs> 뭐, 뭐라고요? 없는데요? 아, 거짓말 치지 마, 진짜. 거짓말하고 있어. 부계정이라고? 어, <laughs> 진짠가 보네.
몇 분 전.
분홍 소세지도 사막카드 절찬리 모집 중? 빨대 좀 꽂아볼까요? 잠깐만, 이천삼백?
아, 아!
녹녹. 엘사? 삼백 점 내고 안 될까?
야, 이 호크아이야, 너 이천 점이잖아. 너 죽을래? 외국인이야? 노말로 내려가. 꺼져, 이.
노말로 내려가 크크크크크크 내려가 이천 점짜리야.
지코 받으쇼.
네. 아, 근데 이거 버스 아닌가요? 아, 예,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laughs> 아니, 그, 아니, 왜 부계정으로 신청을 하세요?
여보세요? 아니, 아니 노말로 꺼지라니요. 아니 말씀이 심하시네. 아니, 아니 그래요.
아니, 방제가 이천삼백 점이잖아요.
뭐 그래 좋다 이거야. 아니 이러면 이거 봐봐. 이거 인성 바로 나오잖아. 아니 나는 어이가 없어. 왜냐? 아니 싫으면 싫다 얘기할 수 있지.
소리가 두 번 들려?
아니 얼굴도 모르는 사람은 일단 욕받고 보는 거예요. 이게 보세요 이거. 여러분 보셨죠? 이게 바로 방송인 세코코의 민낯입니다. 아니 물론 제가 잘못이에요. 이천삼백 점 파티에 이천 딸이 새끼가 왜 신청을 넣어?
어?
맞아.
두 번 들려요?
아니 맞다고. 그래 내가 잘못이야.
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화가 나셨어?
내가 맞는데 근데 거기다가 노말로 꺼져!
화내지 마요!
이런. 그러니까 선생님 제가 합의를 해드릴 테니까 삼백 점 내고 한 번만 해주시죠.
알았어, 알았어. 아, 진짜.
삼백 점 내고 한 번만 하시는 건 어떨까요?
아, 너무 뻔뻔하신 거 아니에요? 저 죄송한데 깐부 될까요? 아니, 지금 사람 다 뽑아놨는데 그렇게 하면 너무 이기적이잖아.
아이 나, 나 그런 사람은 아니야. 아이 나 그러면 그, 그만해. 나 아니야. 나, 나 아니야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나 그런 사람 아니야.
내가 해줄게요. 내가 해줄게.
아이 끊어 끊어.
아니, 제가.
이 사람 이거 이거 이거. 야, 이, 나, 나 이러면 난 장사 못해. 아이 나 끊어. 아이 이 사람.
아, 진짜 가셨는데요? 여러분, 혹시 깐부 될까요? 아니, 일단 뽑아준 사람들한테 의견은 물어봐야 될 거 아니야. 이분들은 이천삼백 점 플러스로 보고 들어오신 거니까. 어? 아, 귀찮게 구네, 진짜. <laughs> 초대해드릴게요. 잠깐만. 불쌍한데 데리고 갑시다. 치킨집 윤사장이라고요? 어? 뭐야? 이미 다른 파티 계시는데요? 어, 이상하다? 아, 그, 닉, 닉네임 좀 말씀해주세요. 닉네임. 자, 허락 받았습니다.
아 선생님.
허락.
아이 제가 또 어떻게. 아이 너무 민폐 아니에요.
어, 이미 다른, 아, 잘 아시네요.
저
<laughs> 아, 그러니까, 그, 아, 그래서 지금 참여하신 분들한테 다 허락 맡았다고요.
어, 오늘 한번 어, 이렇게 어, 야지를 주시겠다.
알겠습니다. 아, 여기, 여기 혼자 계세요.
어, 어.
아, 일로 와요, 빨리. 알아서, 알았으니까.
음, 그러면은 또 우리 대장님 또 성의가 있으니까 야 이게
여기 어떻게 또 혼자 이렇게 덩그러니 있는데 또 두고 가. 어쩔 수 없죠.
에...
아, 이게 무슨 딜빵 이 차전이야. 점수가 몇 점 차이 나는데. 어, 들어오셨네요?
잠깐만요. 어 들어오셨네.
아니,
어 오셨네요라는 그 호흡이, 아 이 새끼 진짜로 오네?
아니, 초, 아니, 초대하고 있는데, 초대하고 있는데 들어오셨다고요.
이 새끼 이거 양심. 아 초대하고 있는데 들어오셨다고. 아, 제가 또 몰랐네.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제가 밥벌레 스펙이긴 한데 제가 진짜 야무지게 자무하겠습니다.
아, 이거 박제당하면, 씨, 안 되는데. 아, 이천 점으로 내렸습니다. 이천 점으로 내렸어요. 아, 근데 점수가 왜 이렇게 낮아? <laughs>
뭐 오늘 뭐야? 오늘 컨셉 뭐예요? 뭐 팩트 폭력 이거야? <laughs> 아니 뭐 아니 사실은 맞아요.
아니, 그게 아니.
어, 맞아. 왜 이렇게 점수가 낮아? 다 맞는 반응인데 그거
어, 어떻게 이렇게 낮아? <laughs> 코어가 안 켜져 있어서 그런가? 아니, 코어가 왜 하나밖에 없어요?
그것도 그거예요. 코어 운이 없어.
아, 아.
코어 운이 너무 없고 지금 호기백도
그 제, 재물 깎으시긴 한 거죠?
지금 깎겠습니다.
아, 네. 아니, 근데 이천 점으로 하드를 가세요?
한 번 남았지. 아, 두 번.
아, 진짜 궁금해서 여쭤본 거예요.
뭐
악이 없습니다. 악이 없어요.
갑자기 성악설이 왜 존재하는지 알 것 같네요.
아이고, 잘 들어오시네. 아, 근데 이거 구데기 딜러가 밥 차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아, 물론 지금 제가 차려, 아, <laughs> 차렸어요.
아, 제가 차리겠습니다.
이미 제가 차렸는데.
나으리들 차리겠습니다요.
제가 차렸습니다. 펀드님은 비담수 드려야 되는 거 아시죠?
나중에 받은 대로 돌려드리겠습니다. 야, 비담수도 던지고 뭐 뭐도 던질까요? 뭐 뭐도 던져줘. 뭐 비성폭도 던져줄까?
장난이에요, 장난. 아유, 구데기 딜러님 비담수 사시느라 시간 좀 걸리세요. 기다려, 기다려.
전 회오리 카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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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터.
아, 카운터 나이스.
좋았다. 역시. 아, 카운터도 제가 치겠습니다요. 제가 카운터 봉인하겠습니다.
아이, 그럼요. 아, 열심히 기믹하셔야죠.
맞습니다.
우리 딜은 저희가 다 밀어드릴 테니까.
자, 천천히. 나 이거 걸릴 거예요. 안 걸렸네. 좆됐다. 좆됐어 이거 진짜. 나으리 괜찮습니다요.
네.
뭐 응원이나 하십시오.
예. 화이팅!
쥐입니다요. 아, 내부 안전입니다요.
일 분에 열 줄을 밀어야 되는데.
불가능은 없습니다요. 그렇지!
어, 깼네?
이겁니다요, 나으리들. 휴.
오.
제게 마십시오.
아이, 누, 누클 죄송합니다.
감사히 있겠습니다요.
아, 아, 음, 감소네.
아자!
아, 아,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아자! 한잔했습니다요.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외계인이 아니라 사람이셨네.
아이고 다행이다.
지구인이셨네요, 지구인.
노예 만세! 노예는 승리한다.